야, 나 혼자 저 애들을 다 잡은 거야. 저 투석기를 캐러폴트라 그러나다 그리고 저는 전쟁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난 기쁘지 않았어요. 그 여잔갑다. 가이아인가 Commander Vegetarian. 투구를 가져왔구나. 내 투구를. Many good officers and men were lost today. 많은 사람이 죽었다. Marius. You have proved that you can lead. 발전상을 주겠어. So 이 헬멧을 받고 쓰도록 해. 감사합니다. 어, 공내먹었 군단이여! 새로운 백부장에게 경의를 표하라. 아이젝 식들 왜 e 렇게 e 끄러 조용히 좀 해. 너희들은 바바리안들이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다. 걔네들은빨과손톱으로 싸우려는 아주 폭력적인 놈들이다. 걔네들은 지금 누구랑 맞서려고 하는지 모르고 있다. 로마는 문명이다. 로마는 명령이다. 로마는 힘이다! 아... 그리고 여기, 우리가 로마다! 오, 대박. 내가 아는 단어만 골랐으네. 로마군이 저렇게 대단했었나보네요. 바바리안들은 미개한 애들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바바리안들이 몰려온다. 이건 왜 이렇게 아파 또. King's o w a l d s Barbarian a r m y i s advancing on York. General c o m m o d u s and the 6th Cohort engage the enemy. But their fates i are unknown. 또 그쪽으로 가나보네요. 야, 목에 주름진 거 봐. 텍스처가 옛줄이야. I prepare the men. We march <목소리> for York. 요크 간다. Our march north towards the rebel heartland was brutal. Progress was slowed by battle after bloody battle against these embittered tribes. Rome had brought peace, rich trade, and prosperity to these isles. This peace had been shattered by open rebellion. Now, finally. 한반 정도 한것 같아요. 반도 못했을래나? 와 영화에요. 영화 오스왈드라는 왕이랑 그 딸이 통치하는 데군요. 우린 요크를 향했죠. 여기가 요크인가 보군요. 어, 로마의 착취 때문에 반란이 일어난 곳인가봐요. 오스월드 바바리안 아미가 빠르게 접근하는 중이라는 거 와, 저게 언제인데? 하긴 유럽 가 보니까 저게 이해도 돼요. 저만큼 발전했었을 것 같아, 저 시대. t 드카 Then Oswald will be forced to bow his knee and swear an oath to Rome. And these Britons, they are honorable in their own way. They have no honor. These vermin dare to stand against the might of Rome. They deserve to suffer our retribution. Or yours? Sir, Enough! 그만. We will end this rebellion my way and not put the lives of good men at unnecessary risk. Is that understood, Centurion? Understood, Commander. Very well. A small detachment will infiltrate the enemy camp and capture Oswald and b o u d i c a I will lead our main force and cut off their reinforcements. a n what are my orders, sir? I promised you blood, didn't I? You will be the one who w i the e be t one w o w i l n e e t h one w e n the one h o w i e l l o n w h l l b n e h i l l be t h t e one who will be 붙잡으러 갑니다 아또딸 이쁘면 어떻게 붙잡았는데 딸 이쁘면 어떡하지 헬스 리게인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와 참나 이 광원효과 보세요 말도 안되는 이게 인터랙션이 되나? 풀들이랑? 아 풀들이 여기서 많이 나오는구나. 와 진짜? 아 어, 말도 안 되는 그래픽. 아 뭐야? 저쪽으로 가세요. 물에 발에 물이 튀기는 건잘안 보이네요. 눈에 카메라 위치도 그렇고. 야 이쪽으로 못 가? 아니 센츄리온이고 싸움 겁내처럼 뭐하냐고 저런 돌다위도 이렇게 뛰어넘지도 못하는데 이게 뭘? 아니 나 진짜. 아니 꼭 이쪽으로만 가야 되는 이유가 뭐야? 여기 뭘 숨겨놨죠? New b e i l t unlocked. 리치 더 바람 오브 라 리... 라바... 라바인이야 라바인? 레이 바이냐 뭐야 하여튼 뭐 저쪽으로 가라는 거죠. 야이또 이래. 아꼭 이쪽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어 쟤네가 저기 정비 경비 초소 같은 애들인가 보네요. 경비하는 애들. 알람을. 좋아, 와 그래픽 여기 더 좋아. 풀숲에서 더 좋아. 와 미쳐. 좋아. 와 대박. 맞고. 이거는 맞고 때리고 찌르고 막. 이가타냐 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어? 희귀야 파이널 웨이트더 어 쾌덕트야? 뭐야? 아우씨 모르는 단어 너무 많이 나온다 야이 말도 못해요 진짜 이거 여기 물 젖은거 봐 풀에 그래. 참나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야, 이런 크라이실스에서도 이런 걸 그렇게 잘 만들더니. Too dangerous to cross here. 저길 지나기가 final safe spot, cross the river. Safe spot을 찾아야 되는데 그늘로 가면 좀 낫지 않을까요? 조금 못 가고, 직진은 안될것 같고, 이 카메라가 완전 개떡이구나. 아, 길을 알려주네요. 와, 이빗 떨어진, 보세요. 빗 떨어지는 거랑, 나비 날라다니는 거랑, 새구나. 와, 저런 색깔... 어? 새들이 어디 있어? 그래픽 이쁘게 보이게 하려고, 이쁘게 보이게 하려고. 완벽해, 완벽해. God, what dangers? t h death y traps, w h a s r a g u l a t i o n 야, 냄새 나는구나. 파리는 날라다니고. i s must be what's left of the 4th legion. 라라 크로포드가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툼레이더 리부트의 첫 장면 같네요. 오씨 부비 트를읽구나 A to deflect. A를 누르면 회피를 하는다는 건가? 막는구나. 반사네 반사. 와, 이 배경 구경하느냐고? 게임 진행이 안 돼. 오, 쟨... 뭐 깡다구가 뭐... 뭐... 이순신이요? 와, 뭐야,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좋아, 얘부터라도 없애자. 잔챙이. 아, 이게 되는구나. 좋아요. 야, 우리 로마군들이 이렇게 많이 죽었다니. 체크포인트. 좀 빨리 눌러야 되네. 누르고 있어야 되나보네. 저 분명히 계속 눌렀었거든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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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고 됐어요. 왜 쟤네들은 다 그... 어... 바스트 포... 브레스트 포인트에다가 뭘 붙이구나. 짜증나게! 한국 여자애가 여자친구가 뭐 예의상 하는 거야, 뭐야? 아, 남자가 적극지 좀 보여, 못돼. 야, 피했잖아, 좋 아. 좋아. 와아아아아아아우다 보니까 길을 까먹었어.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왔었던 아 같고. 로죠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안 되네. 야, 엄청 두드러 맞았구나. 아, 불쌍해라. 우 뭐야? 오, 놀래라. 동시에 도어 어딨어? 좋아 아얘 뭐야 왜 이렇게 잘 피해 뭐 피하는 대학 나왔어? 알았어. <목소리> 아주 좋아요. 저 위로 가는 길도 있는데? I heard a legion might try for the aqueduct. I'd like to see him get past those extra So we just watch this forest path to make sure no Roman sneaks through. Not going to be a big force moving through the woods. Now warrior king! Hello Roman. You are alone. Where's your Legion I... oh, hiding? 우와. 또 맞고. 아 진짜. 됐어. 아아꼭이 타이밍에 야 피해 됐죠 와, 맞을 뻔 했다. 야, 빨리 와, 이쪽으로. 도 어디로 가야돼? 저쪽이냐? 야, 근데 구경이나 한번더 하고 가자 와, 진짜 이럴 수 없어 뭐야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네요? 저쪽으로 가는 건가? 아씨 방향 근각이 없어 지도가 없어서 그래 여기 어디 뭐가 있을 것 같은, 아니네요. 아, 진짜 후덜덜하다.